다음 기사를 이공공공, 사공공공 문장으로 다시 작성해주세요. 가수 임영웅의 자작곡 모래 알갱이가 빌보드 차트에서 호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삼십 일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자 글로벌 미국 제외 차트에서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는 백구십 위에 올랐다. 임영웅의 모래 알갱이는 지난주 팔월 이십이일자 백칠십사 위에서 십육 단계 하락한 백구십 위를 기록했으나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 유월 오일 발매된 모래 알갱이는 임영웅의 두 번째 자작곡이다. 발매와 동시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일 위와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일 위에 오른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천삼백사십오만 뷰를 넘어섰다. 임영웅은 모래 알갱이로 유월 십칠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일 위, 칠월 십오일에도 일 위를 차지했다. 엠비씨 M쇼 챔피언에서 역시 일 위를 기록하며 음악방송 삼관왕을 달성했다.